이번 시간 여자 인물 준비했습니다.
네. 여자 인물. 고집, 고집이, 왜 고집이 강하다는 것부터 들어오지? 고집이 강하다. 어. 고집이 강한 성격. 외로, 외로운, 외로운 것도 들어오시고, 사주팔자에 외로운, 어, 사주팔자를 가진, 기운을 가지신 여자분. 아홉 세 놓이신 분이네. 말띠 오십구 세. 고집스럽고 외롭고 언변이 좋으신가? 언변이 좋으신 성격으로도 들어오시고, 언변이 좋다. 음. 재치도 있고, 어. 말빨이 좋다는 거지. 어. 말빨이, 음, 보통 말빨이 아니신 것 같은데, 말, 말로 먹고 사는 직업에 계신가? 음, 좌우지간 그런 언변이 좋으신 성격으로 많이 들어오시고, 인간을 많이 거느리고 인간을 많이, 음, 상대하라는 업종도 있으시겠지만 인간을 많이 거느리라는 사주팔자도 있으신 것 같아. 사람을. 음, 약간 사람을 많이 거르시는, 음, 어떻게 보면 관직의 관운도 있으신 사주팔자이신 것 같아. 내가 어, 뭐 장자를 단다든지, 내가 어, 사자를 단다든지, 어, 뭐 공무원 사주를 가졌다 그러면 어떤 뭐 부장이라든지, 어, 음, 판사라든지 약간 그런 사자나 그런 관직운을 좀 강하게 가지신 분이 아닌가, 약간 그렇게 들어오시고, 음, 조금, 음, 이별 풍파? 이별 풍파가 조금, 음, 살아오시면서 사주팔자 운전에 사람도, 음, 상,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받고 내가, 음, 눈물바람 흘리고 사람으로 인해서 풍파가 많이 겪어야 되는 사주팔자다. 이렇게는 사주팔자 운기에, 음, 병오년 말띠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시는데, 내가 기운이 남다른, 남달, 남달라, 그냥 평범한 기운의 인물은 아니신 것 같아. 예. 음, 언론계, 언론인들하고도 상대하시는, 사업하시는 분들보다 언론에 이렇게 그런 분들하고 교류를 하시는 그런 인물로 들어오시는데, 이분이 약간 조금 스타성도 가지신 그런 기운도 있는 것 같아. 약간 도화가 있으신 것 같아. 어? 스타성이나, 음, 약간 그런 연애, 기, 연예인의 기질이나 도화의 기운을 좀 강하게 가지신 분이시지 않을까. 어, 약간 그런 기운으로도 비춰주시는데, 전반적인 운기는 나쁜 걸로 비춰지시지 않은데, 어, 길한 운으로 보이세요. 제가 봤을 때. 예, 이분이 기운이. 어.
근데 약간 뭐라고 할까? 인간으로 고비가 조금 들어오신 수가 있으신가? 사람으로서 상처받고 좀 속상한 게 있으신가? 약간 그런 기운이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사람 때문에 내가 속상하고 조금 상처받고 조금 놀란 가슴이다? 약간 그런 말이 조금 나오시는 것 같은데, 이분 뭐 하시는 분들 좀 특이하네.
음,
약간 평범하지는 않는데 이분 기운 자체가 어, 어, 오십
예. 이분은 남편이 유명한 정치인이에요.
남편이, 아, 이분은 정치가가 아니라, 어, 그래.
네. 네.
뭔가 이렇게 그런 기운은 느껴지는데, 뭔가 조금 뭐 연예인이라든지 정치인이라든지 그런 분의 사주랑은 다른 것 같아. 느낌 자체가. 어, 이분이.
음,
어. 근데 이분이 왜 정치인의 아내분? 근데 왜 탄탄대로라는 말이 나오지? 약간 탄탄대로 걸어갈 운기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어. 고비와 변화와 그런 음, 뭔가 사람의 입설에 구설에 오르는 그런 운기를 지나가고 있으신 운기로도 들어오시지만, 그런 고비를 조금 내가 음, 지혜롭게 잘 대처하고 있다? 좀 특이하네. 그런 고비의 변화의 운기를 지혜롭게 잘 대처해서 넘어가는 그런 기운이 보여요. 예. 그런 고비의 변화를 넘어가고 있다. 어. 다 넘어갔다가 아니라 넘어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 아이엔지 진행형이라는 거지. 그런 고비의 변화를 넘어가고 있고, 오십구 세 병오년, 음, 이 년 후에 조금 이 년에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조금 대운의 운기가 들어오는 것 같아. 좀 길한 운기가, 어, 대운이 들어오시는 것 같아. 한 이 년 수 지나가면서 대운의 운기에 들어가시면서,
이재명 아내.
아, 약간 뭐라고 할까, 천운의 대운이 든다? 약간 어, 이 년의 음, 수에 이 고비를 넘어가면서 천운의 대운이 조금 들어오시는 그런 격도 있으신 것 같아.
네.
뭔가 기운으로 내가 천운으로 기운으로 뭔가 닿는 그런 운기가 놓이시지 않을까. 음, 그런 운기로 좀, 음, 비치세요. 제가 봤을 때. 응? 근데 좀 입설이 구설이 조금 많이 따르시리라는 사주팔자를 갖고 타고나신 거가 있으신 것 같아. 어. 배우자의 운기에서도, 어, 입설 구설이 많이 관재가 따르고 입설이 따르고 구설이 따르는 그런 배우자의 운을 내가, 음, 배우자의 그런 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나도, 음, 초점받고 관심받고 주목받고, 음, 그런, 음, 기운들을 같이 주목받고 집중받는 그런 사주팔자이신 것 같아. 어, 그렇게 비춰지죠. 제가 봤을 때. 전반적으로는, 어, 뭔가, 어, 큰 운을, 어, 큰 운이 들어오기 전에 놓여 있다. 약간 대운에, 대박의 기운에 음, 그런 좀 길한 운이 보여요. 전반적으로는 뭐 대박 난다, 너무 좋다, 막 지금 당장에 지금 음, 운에는 아직은 그런 음, 확연한 그런 운은 보이지는 않는데 음, 변화 변수의 고비를 잘 넘어가면 대박의 운길에 들어갈 수 있다. 한 이 년의 고비를 잘 넘어가야 된다. 어? 그러면 대운의 운기에 들어간다. 어, 음, 그 기운에 들어가는 거가 만만히 어렵다. 어, 내가 힘들다. 어. 근데 조금 약간 뭐라 그럴까, 도도, 도도한 성격도 조금 있으신 것 같아. 약간 도도하고 좀 까칠한 성격도 없잖아. 조금 여성분이라고 하면 까칠하고 도도한 성격도 좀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 약간 성격 자체가 음, 털털한 부분도 들어오고 음, 좀 까탈롭다? 까달스러운 성격도 들어오고 털털한 성격도 들어오고 다혈질이든 다혈질인 것도 있는 것 같아. 다혈질, 욱하는 성격도 있는 것 같아. 약간 어? 성격 자체를 들여다보면 음, 음 뭐라고 할까, 음. 내가 관직의 관운을 타고 나서 대표의 운이나 관직의 운을 타고난 그런 음, 내가 그 이 여성의 그 기운을 다 발휘를 못하면 배우자의 운으로 인해 가지고 배우자를 빛내줄 수 있는 그런 기운을 음, 내 복을 실어다 줄 수 있는 그런 배우자의 운기를 갖고 있다. 왜 배우자를 잘 맞아들이면 자식도 그렇고 음, 좋은 기운에 음, 자식을 음, 낳게 되면 자식이 복덩어리다, 배우자가 음, 음, 처복이 있어서 음, 복을 안아줬다, 그런 말들 하잖아요. 약간 그런 분이시지 않을까. 내가 가진 기운이나 음, 내가 그런 운기는 내가 제복도 조금 지고 나라는 사주팔자 운전도 게, 갖고 계시고, 이분이 제복 사주가 있는 것 같아. 음, 구애받고 궁색하게 궁핍하게 살아왔던 그런 사주팔자로는 보이시지 않고, 관직운이 있는 사주팔자를 내가 이뤄내지 못했다면 배우자로 인해 가지고 내가 그런 음, 복을 실어줄 수 있는 음, 처복이 있는 사주다. 어, 신랑자로서 들여다본다면 처복이 매우 음, 재물덕으로 처복이 있고, 음, 관직운의 기운을 내가 상승하는 운을 음, 밀어주는 운을 이 사람이 주고 있다. 어, 그런 음, 재운재성의 운기를 줄 수 있는 배우자의 운기를 갖고 있다. 이 사람 천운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여잔데도 어, 그런 천기의 운을 갖고 있는 어, 여자 인물로 보여요. 이 년 삼 년 고비를 잘 넘겨가면 음, 대박이 난다. 약간 그런 대박 기운도 보이고, 음, 뭐 사업하시는 분도 아니고 뭐 어, 배우자의 운기를 가지고 있다고 분, 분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보이세요. 제가 봤을 때. 예.